예수님이 옛 언약보다 뛰어난 새 언약인 이유를 히브리서에서는 여러 가지로 설명합니다. 먼저 옛 언약은 율법 조항에 갇혀 있지만 새 언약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심령에 새겨졌습니다. 옛 언약은 영원한 새 언약의 모형에 불과합니다. 또 옛 언약의 제사장은 죄가 있는 사람이었지만 새 언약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십니다. 그리고 옛 언약은 계속 반복적으로 제사를 드려야 하지만 새 언약은 예수님이 단 한 번뿐인 제사를 드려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이런 말들을 통해서 옛 언약보다 예수님이 더 뛰어난 새 언약이시다라고 하는 말을 히브리서 기자가 해왔지요. 히브리서 10장 1절로 18절까지는 예수님의 단 한 번뿐인 제사에 대해서 덧붙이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이것을 말했던 바가 있는데요. 그런데 앞에서는 동물의 피로 이루어진 제사는 영원하지 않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드린 제사는 영원한 효력을 지닌다고 말했습니다. 즉 옛 언약과 새 언약 사이에 희생제물의 차이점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오늘 10장에서는 제사를 드리는 사람, 즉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나아가 우리들의 입장에서 그 차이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많아서 2시간에 걸쳐서 죄와 자유함의 문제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 보면 율법, 즉 옛 언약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해마다 늘 드리는 제사로는 사람들을 온전하게 할 수 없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해마다 늘 드리는 제사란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는 대속죄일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대속죄일에 이스라엘은 모든 죄를 사함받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의하면 그런 제사로는 온전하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니, 그렇다면 율법의 제사나 대속죄일 같은 절기가 의미가 없는 거냐? 아니요, 그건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 말이 무엇일까요? 옛 언약, 즉 율법으로 행하는 제사, 동물의 피로 드리는 제사는 사람들이 지은 죄를 씻어 정결하게 합니다. 지었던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요. 그래서 제사를 드리면 그 사람의 죄가 사해집니다. 죄의 문제가 남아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 사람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게 됩니다. 즉 법적으로 그는 죄가 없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사를 드려서 지은 죄를 해결했다고 해도 그 사람 안에 여전히 죄성이 남아있고 죄를 지을 수 있는 경향성이 있지요. 그래서 제사를 드리고 난 뒤에도 여전히 죄를 짓게 될 것입니다. 끊임없이 반복되는 죄의 문제가 올무처럼 얽어매고 있습니다.
분명히 제사를 드려서 죄가 없다고 했는데 바로 다음 순간 다시 죄를 짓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제사를 드리고 또 죄를 짓고 그렇게 반복되는 동안 사람의 마음속에는 죄책감과 죄의식이 가득하지요. 3절에도 보면 그래서 죄를 해결하기 위해 드리는 제사가 오히려 우리의 죄를 기억나게 하고 우리에게 죄책감을 줄 뿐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죄의 문제를 생각할 때마다 예수님 앞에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이 끌려왔던 그 장면이 생각납니다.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은 돌로 쳐 죽이도록 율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어떻게 할지를 묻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던지라고 하십니다. 그때 어떻게 됩니까? 모든 사람이 조용히 물러간다는 거예요. 그 말은 거기 있던 사람들 모두가 자신에게 죄가 있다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 이 말씀을 읽을 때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제사를 드리면 죄의 문제가 사해진다고 했는데 이 사람들은 제사를 깍듯하게 드렸을 텐데 왜 자기에게 죄가 없다고 말을 못했을까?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이 옛 율법이 가진 한계 때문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사를 드릴 때 희생제물에게 안수함으로 그들이 지은 죄는 모두 제물에게 넘겨 죽이게 됩니다. 그래서 법적으로는 제사를 드리는 사람에게는 죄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들 안에는 계속해서 해결되지 않는 죄책감이 남아있어서 죄에서 자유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옛 언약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8절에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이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옛 언약이 잘못되었습니까? 아닙니다. 그럼 옛 언약은 율법대로 제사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무용한 것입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분명 율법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그 율법으로 드리는 제사에도 죄사함의 기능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법적으로만 죄를 사해주는 것일 뿐 진정한 죄의 해결이라고 볼 수는 없다는 거예요. 마치 물 밖에 나온 물고기에게 지속적으로 물을 뿌려주고 공급해 주어서 말라 죽지 않게 해줄 수는 있지만 그것이 물고기를 완전하게 살게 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물고기는 다시 물속에 들어갈 때 비로소 완전한 자유를 얻듯이 우리도 제사를 통한 제한적인 죄사함이 아니라 영원히 죄의 문제를 해결할 때 비로소 참 자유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 참 자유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새 언약을 통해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10절에 말합니다. 그리스도가 자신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우리가 거룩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14절에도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을 희생제물로 드리심으로 우리를 죄의 문제에서 영원히 자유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죄의 문제에서 자유합니다. 우리는 거룩해졌고 온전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죄의 문제가 더 이상 올무가 되지 않습니다. 17절과 18절에도 말씀합니다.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드릴 것이 없느니라. 맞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셨습니다. 우리의 죄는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인해 모두 사함받았습니다. 지금까지 지은 죄, 오늘 짓는 죄, 앞으로 지을 죄까지도 모두 사함받았습니다. 그것이 단 한 번의 제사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직입니다. 이것을 믿을 때 우리에게 참 자유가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가 죄의식에 사로잡혀서 매일 위축되고 후회하며 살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깨뜨리신 사슬과 멍에를 바라보며 후회하고 눈물을 흘리며 과거에 머물러 있기를 원하시지 않으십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구원의 감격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도말하셨습니다. 우리가 완전하게 자유해졌다는 거예요. 이것을 마음에 새기고 생각에 새기고 붙드는 것이 진정한 새 언약을 믿는 믿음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여전히 죄에서 자유하지 못할까요? 우리가 죄의 문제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이 문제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에게 완전한 자유를 허락하신 주님의 은총 안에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